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오늘 공부할 종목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그냥 한국타이어라고 부르겠습니다. 한국타이어 이름이 길게 바뀌었는데 그 이유는 모르겠고요. 한국타이어예요. 한국타이어가 한온시스템이라는 대형 회사를 인수했어요. 자회사로 만들었는데 한온시스템이 이십칠 년간 적자가 안 나다가 한국타이어에 인수된 후 처음으로 적자가 났답니다. 한온시스템을 분석해 보니까 문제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두 가지가 뭐냐? 부채가 많다. 빚이 많다. 빚이 많으면 이자가 많이 나가죠? 개인도 그렇고요. 이자도 많이 나가는데 배당을 너무나 과하게 줬어요. 지금까지 한온시스템은 좋은 회사였지만 빚도 열 배가 늘어나고 배당을 과하게 줘서 좋은 회사가 매우 힘들어졌습니다. 정상화만 되면 한국타이어는 날아갈 것 같은데 한온시스템이 전기차 캐즘에 또 걸렸어요. 한국타이어 본회사는 매우 좋습니다. 실적이 최대 실적이고 매우 저평가인데 이번에 인수한 한온시스템의 정상화가 핵심인 것 같습니다. 빚은 돈 벌어서 줄이면 되고 배당은 줄이면 되는데 해결은 전기차가 살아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국타이어 매우 초저평가 상태입니다. 이 악재만 사라진다면 한국타이어 많은 상승이 예상됩니다. 악재는 노출됐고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바닥이라 생각하지만 상승은 언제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구독자 한 분이 종목 요청을 요청했어요. 늘 감사히 잘 듣고 있습니다. 멸공! 제가 멸공에 또 분석을 안 해줄 수 있습니까? 저도 애국자 아닙니까? 근데 제가 쉽게 접근했다가 많은 시간을 공부했어요. 진짜 매우 어려운 종목이다. 이해가 좀 안 되더라고요. 왜냐? 한국 타이어를 보면 너무나 좋고 좋은 회사인데 주식이 너무나 저평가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모든 정보를 찾아봤더니 제가 핵심을 찾은 거예요. 한온시스템 인수를 했는데 자회사를 만들었는데 똥 밟은 거죠. 하지만 한온시스템의 문제는 해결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한국타이어 바닥은 맞는 것 같다. 악재가 해결될 때 주식은 상승할 건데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결론은 그렇습니다.
한국타이어 삼만 칠천육백 원, 최고가 육만 삼천삼백 원에서 작년에 엄청나게 빠졌죠. 반토막 났습니다. 이렇게 빠질 이유가 있을까? 실적이 나쁘겠지 이 생각을 했는데 한국타이어 실적은 너무나 좋은 거예요. 이건 뭐지 생각을 했는데 원인을 정확하게 찾았어요. 시가총액은 사조 육천오백칠십칠억, 피비알은 영 점 사삼 배, 일 기준으로 해서는 팔만 칠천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매우 저평가 상태고요. 피이알은 삼 점 팔삼 배, 피이알 기준은 더 많이 가야 돼요. 최소 십만 원 이상은 가야 되는 겁니다. 이거 진짜 너무나 싼 거예요. 배당금도 줍니다. 배당금도 천삼백 원, 배당 수익률 삼 점 사오 퍼센트 줘요. 여기까지 너무나 이해가 안 됐습니다. 한국타이어 정말 좋은 회사예요. 지금 반토막이 났다는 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됐는데 자회사 때문에 그런 거를 알아낸 거죠. 대주주는 한국엔 컴퍼니가 사십삼 퍼센트 갖고 있고요. 국민연금이 칠 퍼센트대, 자사주가 일 점 오이 퍼센트대, 이건 펀드 회사 같아요. 펀드가 오 퍼센트대, 자사주 일 점 오이 퍼센트 의미하는 게 없지만 조금 갖고 있죠. 이번에 인수한 문제아 한온 시스템을 보겠습니다. 한온 시스템 사천오백오십 원. 이것도 지속적으로 하락하다가 바닥을 찍고 살짝 머리를 들었습니다. 시가총액은 삼조 팔백팔십사억, 피비알 기준은 일 배예요. 한온 시스템은 그럭저럭 자기의 위치에 있고요. 피이알은 백이십육 배니까 한온 시스템보다는 한국타이어가 더 싼 겁니다. 배당금을 삼백십육 원 사 점 사삼 퍼센트 줘요. 지금 배당금이 높다는 게 단점 아닙니까? 배당금을 아직까지 과하게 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 안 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반토막만 주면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어찌할지 모르겠습니다. 배당금을 너무 과하게 주면 기업이 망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한온시스템, 한국타이어가 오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고 한에코 홀딩스가 이십일 퍼센트, 자사주는 의미하는 게 없고요. 한국타이어가 인수한 게 맞죠? 한국타이어는 타이어 매출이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또 기타가 있는데 한국타이어가 완성차 글로벌 회사를 많이, 고객이 완전 단단해요. 글로벌 완성차 회사가 거의 다 한국타이어가 납품합니다. 그러니 고객사가 확실하다. 타이어가 구십칠 퍼센트에 좀 편중돼 있죠. 한국타이어가 규모가 큰지 이렇게 관계된 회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거기다 한온시스템을 인수했죠. 이렇게 관계된 회사가 많아요.
한국타이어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칠조 천사백십일억, 이십이 년은 팔조 삼천구백사십이억, 이십삼 년은 팔조 구천삼백구십육억, 이십사 년은 구조 이천이백육십이억. 사 년 연속 매출이 성장했지 않습니까? 영업이익을 보겠습니다. 육천사백이십이억, 칠천오십팔억, 일조 삼천억 정도, 이십사 년은 일조 칠천억. 영업이익도 사 년 연속 성장을 했어요. 이걸 딱 봐서는 실적이 사 년 연속 상승, 영업이익이 사 년 연속 상승, 그러면 주식이 반대로 배가 넘게 상승해야 되는데 주식이 고점에서 삼만, 육만 원에서 반토막이 났지 않습니까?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뭔가 보이지 않는 악재가 있는 거예요. 자체 실적을 봐서는 주식이 급등하는 게 맞죠. 영업이익률은 십팔 퍼센트나 나옵니다. 대단한 거죠. 영업이익도 꾸준히 증가하다가 작년에 십팔 퍼센트나 나왔어요. 그러면 주식이 당연히 가야 되고, 부채율은 삼십이 퍼센트, 재무 빵빵하게 좋습니다. 유보율은 만 오천이백사십팔 퍼센트, 현금이 빵빵하게 있는 거예요. 그럼 배당을 꾸준히 올려줬어요. 칠백 원, 팔백 원, 천삼백 원, 한 삼 퍼센트대의 배당을 주죠. 연간 실적을 봐서는, 자체 실적을 봐서는 주식이 하락한 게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재무입니다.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작년에 삼 퍼센트대 매출이 성장했고요. 영업이익은 증가했죠. 올해는 오 퍼센트대 성장을 예상하고 영업이익은 일조 육천칠백억 꾸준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도 사 퍼센트대 성장을 예상하고 영업이익은 최고치를 달릴 것 같아요. 미래 실적이 나쁘지가 않아요. 꺾이진 않지 않습니까? 그럼 미래 실적에서도 주식이 하락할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한온시스템 자회사 이번에 인수한 회사가 문제입니다. 한온시스템의 매출을 보면은 이십사 년 사 퍼센트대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은 흑자였지만 당기 순이익이 적자를 전환했어요. 그 이유가 과도한 배당을 주고 이자 비용이 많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년은 좀 좋아지는 현상인데 전기차 캐즘 때문에 확실하진 않아요. 이십육 년 육 퍼센트대 성장을 예상하고 당기순이익이 흑자로 돌았습니다. 그럼 한온시스템이 미래 실적이 이게 사실이라면 저는 한국타이어 투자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한온시스템의 미래 실적이 전기차 캐즘이 둔화가 불안한 거예요. 한국타이어 망가지는 한온시스템 정상화 길 안 보여 깊은 고민. 이십칠 년 만에 첫 대규모 적자 전환. 그렇게 큰 전환은 아닌데 뉴스가 좀 과한 것 같아요. 좀 적자 나-, 났죠. 수요 감소에 누적 과배당과 산더미 차입금이 영향이다. 문제가 딱 두 가지 있는 거예요. 너무 과한 배당을 줬고 산더미 차입금 빚이 많다는 거죠. 비용 절감 및 운영 효율성 제고를 통해 재무구조 개선 최우선 과제다. 뭐 빚 줄이고 배당을 좀 줄이면 되죠. 그 인건비 줄이면 되는데 가능합니다. 뭐 시키면 되는 거예요. 자동차 열 에너지 관리 솔루션 기업인데 옛 한라공조예요. 한국타이어의 안기자 말자 대규모 단기 손익이 났다. 근데 영업이익은 흑자로 났지 않습니까? 과도한 차입금 줄이면 되고 과배당은 안 주면 되는 거예요. 그 두 가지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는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전기 자동차 캐즘 장기화, 생산 물량 감소 영향이 더 큰 원인이죠. 제가 전기차 공부를 좀 하지 않습니까? 전기차가 내년부터 좀 턴할 것 같아요. 그러니 한국타이어 저는 지금이 바닥이고 잘하면 한국타이어 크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자 비용이 이천육백사십육억이나 들어간답니다. 차입금이 이천십오 년 사천억이었는데 올해까지 사조 오천육백억이 된 거죠. 그러니까 빚이 열 배가 늘어난 거예요. 한온시스템 진짜 엉망으로 경영을 한 거라고 보입니다. 한온시스템이 나쁜 회사가 아니라 경영을 개판으로 한 거예요. 딱 보면. 그러면 저는 이거 정상화가 된다 생각해요. 과감한 비용 절감을 해야죠. 가동률이 칠십 퍼센트라 합니다. 이거는 전기차 캐즘 현상이 좋아져야 되는 거죠. 그럼 이런 문제가 있는데 저는 충분히 한온시스템 좋은 회사였어요. 근데 경영을 너무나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엉망이 된 거거든요. 정상화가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시간이 필요하다. 시간이 또 전기차 캐즘까지 걸렸지 않습니까? 한국타이어 작년 영업이익률 십팔 퍼센트 대단한 거죠. 고수익 배경은 최저 원가율, 공장 운영 효율화, 제조 원가 관리를 통해 매출 원가를 낮췄고 수익이 개선됐다. 한국타이어는 재무를 잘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번에 인수한 한온시스템도 잘 관리를 하면 좋아지지 않겠나 이 생각을 하거든요. 다만 빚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한국타이어 작년 매출 구조 사천억, 영업이익 일조 칠천육백이십삼억 역대 최대입니다. 근데 주식은 반토막, 고인치 승용차 타이어 판매 비중 절반 육박. 돈 되는 게 많이 팔린다. 매출은 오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삼십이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그러니 한국타이어는 잘하고 있는 거예요. 메프 샌더스, 비엠더블유 신차용 타이어 독점 공급을 했고 포르쉐, 벤츠, 테슬라, 비야디 오십여 개 글로벌 완성차 신차용 타이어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타이어, 타이어는 세계 일 위인 것 같아요. 정말 자기 사업은 어마어마하게 잘합니다. 한국타이어 공장 증설로 생산량 확대가 예상되고요. 미국 관세가 단기적인 악재인 것 같은데 북미 국내 타이어 매출 삼십 퍼센트가 되는 현장이라 합니다.
미국 현지 공장을 갖고 있는 한국타이어, 금호타이어는 현지 생산을 늘리는 방안을 준비 중입니다. 한국타이어 미국 테네시주에 공장을 증설한다고 하니까 트럼프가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때려도 한국타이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악재일 뿐이에요. 그러니 큰 문제 없다. 한국타이어 가치평가를 해보면 워낙에 저평가예요. 일조 칠천억이 되는 회사가 시가총액이 사조밖에 안 되니까 딱 봐도 저평가. 현재가 삼만 칠천육백 원인데 저는 이백칠십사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 십사만 원까지는 대박이 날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초저평가는 맞지만 숨어있는 악재가 자회사 한온시스템에 있지 않습니까? 한온시스템이 정상화되면 해결이 되는 건데 문제점이 두 가지. 과배당 안 주면 되잖아요. 이거 부채는 돈을 많이 벌어서 갚아야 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근데 한온시스템이 전기차 캐즘이 악재 아닙니까? 그래서 시간이 한 일 년 뒤, 이 년 뒤 시간이 필요할 거지 저는 충분히 자회사 정상화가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국타이어 모든 조건이 좋아질 때 저는 십만 원을 넘고 십사만 원까지 대박 나는 거 아니에요? 한 삼백 퍼센트 나니까 삼백 퍼센트 정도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 배짜리예요. 세 배짜리. 한국타이어 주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제 설명 잘 들으세요. 이렇게 주식이 잘 갑니다. 실적이 좋았으니까 작년에 바닥을 찍고 많이 갔겠죠. 바닥에서는 삼만 원대였으니까 한 백 퍼센트 상승을 하다가 자회사를 인수하면서 한온시스템을 인수하면서 이렇게 반토막이 난 거예요. 반토막이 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는 더 이상 하락은 저는 없다 생각해요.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질 거라고 생각하고, 문제는 악재가 단기적으로는 해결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해요. 바닥은 분명히 바닥이다. 바닥은 저는 좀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이 정도면 바닥이다. 지금은 길게 보고 한 이, 삼 년 투자한다고 생각해서 인수하면 세 배가 터질 수 있는 거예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이렇게 전고점을 당연히 뚫고요. 전고점도 충분히 뚫고 시간이 걸리면 다시 십만 원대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월간 차트입니다. 저는 바닥을 찍었다 생각하거든요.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이렇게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터질 수도 있죠. 시간이 걸리면서 결국엔 고점까지 충분히 가고 최고점인 십만 원을 최고점을 달린다고 생각해요. 십만 원을 넘긴다. 근데 시간은 필요하다. 왜냐면 자회사가 문제되는 두 가지를 해결해야 돼요. 빚도 없애고 배당도 줄이면서 매우 튼튼한 회사가 된다면 한국타이어 너무나 저평가이고 본인 회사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런 큰 상승이 있을 거다.
다만 시간이 필요하다고 저는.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한국타이어 매우 좋은 종목이고요. 관심 종목에 우리가 간직해야 됩니다. 메모에 남겨두시고요. 돈세영 유튜브 자료에 있으니까 기다렸다가 제 영상을 이때는 됐겠다 하면은 다시 한번 보시는 게 좋지 않나. 한국타이어 땅 샀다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땅 샀다 생각하고 없다 생각하고 삼 년 묻어두면 갈 수밖에 없는 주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화이팅! 돈세영 유료 광고 들어왔습니다. 유안타 증권에서 신규 계좌 개설 시 치킨 한 마리 이벤트 광고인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댓글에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링크를 누르시면 방문 경로는 돈세영을 넣으시면 되고요. 링크를 누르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이벤트 신청을 누르면 성함 누르는데 성함 넣으시고 연락처 넣으시고 방문 경로는 돈세영 넣으시면 신청이 됩니다. 그럼 친절하게 이런 문자가 오고요. 신규 계좌 개설 링크가 옵니다. 따라 하시면 되고요. 백만 원 거래 시 치킨 한 마리가 공짜로. 돈세영 열심히 하겠습니다. 치킨 한 마리 드시면서 돈세영 좀 도와주세요. 치킨 천 마리 정도 이번 달 또 쏘겠습니다.